안녕하세요. 와린이 루이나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부르고뉴 화이트 와인과 문어 요리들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니까 상큼하게 기분 전환할 수 있는 화이트 와인 위주로 마시게 되네요. 와인은 사무엘 빌로 부르고뉴 도르 샤도네이 2019 빈티지고요. 샤도네이 품종으로 만든 미디움에 가까운 full body 와인이에요. 도멘 사무엘 빌로는 Grand Cru, Premier Cru급을 포함한 샤블리 지역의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샤블리 생산자예요. 사무엘 빌로에서 생산한 샤블리들 맛있다고 하던데 저는 샤블리 생산자가 만든 부르고뉴 블랑을 준비했습니다. 샤블리 지역의 샤도네이와 마꼬네 지역의 샤도네이를 블렌딩해서 만들어 감귤, 자몽 등의 시트러스 풍미, 백도, 향긋한 꽃향, 부싯돌 등의 미네랄감이 있는 샤블리의 특성이 느껴지는 섬세한 부르고뉴 화이트 와인이랍니다. 음용 적정 온도는 10도에서 12도 사이. 이 와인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샤도네이나 샤블리를 마실 때 맛있게 마실 수 있는 온도인 10도에서 12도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저는 10도부터 시작해서 제 취향에 맞는 온도를 찾아갈게요. 자, 그럼 마셔볼까요? 컬러는 황금빛 컬러고요. 가장 먼저 꿀향 같은 게 느껴져요. 무지 달콤한 꿀향? 그리고 상큼한 시트러스 계열의 풍미랑 달달한 복숭아 향 같은 게 느껴져요. 그리고 조금 화한 느낌의 허브향 같은 게 느껴지고 향긋한 향이 느껴지는데 이거 무슨 향인지 잘 모르겠어요. 무지 상큼하고 향긋하고 달달한 향이 올라와요. 맛에서도 향에서 느껴지는 거랑 비슷한 맛이 느껴지는 것 같고요. 약간 돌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향 같은 것도 있고, 혀에 닿는 느낌이 묵직하면서 매끄러워요. 목 넘김 후 목에 남는 여운이 꿀향이 은은하게 느껴져서 기분이 되게 좋아요.
상큼하니 맛있네요. 오늘 같이 먹을 안주 소개해드릴게요. 샤블리 특성을 가진 섬세한 부르고뉴 블랑이라고 해서 어떤 재료를 선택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여기저기 검색을 해보니까 문어도 잘 어울린다고 해서 주재료는 문어를 선택했고요. 조리 방법에 따라서 와인의 맛과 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느껴보고 싶어서 세 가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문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문어 숙회랑 올리브오일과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린 스페인 스타일 문어 요리 뽈뽀, 레몬딜 버터에 구워서 향긋 고소한 문어 버터 구이를 준비해봤어요. 원래 문어 숙회랑 꼴뽀만 하려고 했었는데 얘가 오크 숙성도 살짝 했더라고요. 그래서 버터랑은 또 어떻게 잘 어울릴까 궁금해서 세 가지 요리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안주에 따라서 와인의 맛과 향이 어떻게 다르게 느껴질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어를 우리나라 스타일이 아닌 뽈뽀 만들 때 스타일로 1시간 푹 삶아봤더니 무지 야들보들해요. 뭔가 꿀향이 조금 더 진해지고 향긋한 향이 살짝 느껴졌어요. 문어랑 오이랑 같이 먹었더니 오이 맛이 강해서 와인의 상큼한 맛이 조금 더 부각되는 것 같아요. 꼴뽀에 뿌린 파프리카 파우더에 스모크 향이 있어서 요게 살짝 강해졌고요. 와인의 상큼한 맛도 올라갔어요. 레몬딜 버터가 정말 만능이에요. 어떤 요리에 넣어도 다 잘 어울려요. 요리의 풍미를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뭔가 마시기 전부터 감귤 향이 진하게 느껴지더니 맛도 감귤 향이 진하게 느껴져요. 어? 오늘 언니가 갑자기 일이 있어서 급하게 나가서 혼자 마시고 있습니다. 건배할 데가 없으니까 카메라를 향해서 건배? 두 번째 잔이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져요. 감귤 향이 좀 더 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더 맛있어졌어요.
오늘은 부르고뉴 블랑의 문어 요리들을 곁들여봤는데요. 셋 다 맛있었어요. 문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문어 숙회랑 올리브 오일을 뿌린 폴포는 와인의 산도가 약간 강하게 느껴지는 느낌이었고, 레몬딜 버터에 구운 문어는 와인의 산도가 조금 약해지면서 감귤 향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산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심플하게 올리브 오일 정도만 곁들여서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산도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레몬딜 버터에 구워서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셋 다 좋아요. 다음에 또 다른 와인과 어울리는 안주로 찾아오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봐요.